광물은 첨단 산업의 피와 뼈, 디엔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리튬이 없으면 전기차 배터리 자체가 존재할 수도 없습니다. 구리는 전기 전도성이 뛰어나잖아요. 반도체 칩 내부를 꽉 잡고 있죠. 광물은 이제 곧 기업의 생존 그 자체가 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문제는 이 특정 국가에 극도로 편중되어 있던 석유처럼 광물도 공급이 극도로 편중되어 있다는 겁니다. 자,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발등에 불이 떨어진 곳이 바로 광물이 피와 뼈가 되는 회사들입니다. 일찌감치 전기차를 만들기 시작했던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는요, 리튬 가격이 올라 차값을 올렸다. 리튬 때문에 전기차 사업하기 쉽지 않다라고 말한 적도 있고요. 리튬 정제 사업을 돈을 찍어내는 사업이다 라고도 했습니다. 사실 이 배터리에 들어가는 리튬은 채굴이 끝이 아니에요. 배터리에 넣을 수 있게 고순도로 만드는 정제 작업이 더 중요하거든요. 머스크는 아예 미국의 리튬 제련 공장을 만들기도 했고요. 지엠은요, 아예 광산을 개발하고 있어요. 미국 네바다주 험볼트 카운티에 미국 최대 리튬 매장지 테커패스 광산이 있거든요. 캐나다 광산업체 리튬 아메리카스가 땅을 파고 있는데, 야, 우리도 돈 될게 같이 하자 손을 내민 겁니다. 지엠이 삼십팔 퍼센트 지분을 얻기 위해서 투자한 돈이요, 육억 오천만 달러인데 거의 구천억에 가깝죠. 포드는 인도네시아까지 날아가서 니켈 제련소에 투자합니다. 무려 사십오억 달러, 한화 오조 팔천억에 달하는 돈을 쓰면서 이렇게 인도네시아까지 진출했죠. 자동차 회사들이 앞다퉈 광물 확보에 나서는 건 누가 더 안정적으로, 더 저렴하게 핵심 광물을 확보하는가에 이제 생존이 달렸기 때문입니다.